Oh my God.
네, 안녕하세요. 김준호박사의 성형 맛집입니다. 오늘은 설인아 씨. 사실 굉장히 예전부터 여러 드라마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냈었던 배우였었죠. 특히 이제 가장 유명했었던 배역은 2019년 KBS 드라마 사랑은 뷰티풀, 인생은 원더풀이란 드라마에서 여주인공 역할에서 자신의 얼굴을 많이 알렸었던 배우였었죠. 설인아 씨가 이번에는 사내맞선에서 역시 또 비현실적인 캐릭터를 맡고 있는데, 재벌집 딸이 평범한 직장인과 사랑을 찾아간다, 이런 내용의 캐릭터고 이 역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설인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마가 동글동글하고 딱 적당하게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약간 비스듬한 옆모습을 보면은 보통의 이마는 가운데가 살짝 꺼지고 이 눈썹뼈 위가 살짝 들어가요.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살짝 튀어나온 게 가장 정상적인 이마예요. 옆얼굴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어디냐면 위의 절반 부분이에요. 이마가 그늘이 없는 것도 중요하고, 이마의 선이 수직으로 이렇게 딱 서 있어야 봤을 때 되게 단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이마 윗부분이 이렇게 볼록하면서 전체적으로 수직으로 잘 내려오는 그런 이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이 설인아 씨의 첫 번째 인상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설인아 씨가 화려하고 좀 도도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 거는 이마 모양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설인아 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눈하고 코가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또 아주 개성 있는 코를 가졌어요. 여자 코 치고는 일단 기본적으로 코 끝과 코 볼의 크기가 상당히 큰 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굉장히 자연스럽고 좀 개성 있는 그런 코 모양을 만들어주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설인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마의 모양도 그렇고 코의 모양도 그렇고 자연스럽게 아주 이상적인 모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특히 이제 눈 모양 같은 경우에는 이 길이도 좋고 쌍꺼풀 두께도 적당하고 밑에 선이 애교살도 아주 굉장히 통통하게 좋은 편이에요. 눈을 잘 보면은 길이도 굉장히 길고 쌍꺼풀도 서글서글한데 맨 마지막 바깥 부분의 경사는 살짝 있는 느낌이에요. 싸늘한 표정 아니면 눈에 웃음기 빼고 사람을 좀 노려본다든지 그런 느낌의 표정을 잡을 때는 약간 차갑고 냉정해 보이는 그런 눈빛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정말 자연적으로 생길 수 있는 눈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눈에 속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약간 비대칭의 다른 쌍꺼풀만 보더라도 자기 눈 그대로인 게 거의 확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서글서글하고 아름다운 미인의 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